우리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시다. 자, 더 사랑하겠습니다. 더 사랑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요. 더 사랑하겠습니다. 아, 우리는 환영받아보지 못했고 또 축복받는 일들이 잘 없었기 때문에 이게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태어나서 자라면서 늘 그런 것이 삶이 아니라 지적받고 또 꾸지람 듣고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어쩌면은 환영은 우리에게 익숙지 않은 것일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주는 환영은 여러분에게 주는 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옆 사람을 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천칠 년 잭 니콜라슨하고 모건 프리먼이라는 사람이 주연한 영화인데 그 영화의 제목이 뭔지 아십니까? 네? 아는 분에게 제가 네, 뭐 쓸 필요는 없지만 한번 <laughs> 네, 중요한 건 아닌데 네, 이 사람들이 만든 아니, 주인공으로 나온 영화의 제목이 뭐냐면은 버킷리스트라는 것입니다. 한 번쯤은 버킷리스트라는 말을 들어봤을 것이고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애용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자기의 버킷리스트를 기록해 보기도 하고 이 버킷리스트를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활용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군생활 갔던 친구들이 휴가 나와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서 왔더라고요. 그래서 휴가 기간 동안 내게 꼭, 내가 꼭 하고 싶은 것들. 우리 학생들도 아마 어쩌면 방학하면은 집에 가서 내가 꼭 먹어야 될 것들, 버킷리스트를 기록할지도 모르죠. 종교나 봉사활동은 약간 십팔 점 오 퍼센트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독서, 공부하고 싶은 것이 삼 위가 됐어요. 육 점 오 퍼센트. 건강관리 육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버킷리스트를 사람들이 작성하고 그렇게 그것을 가지고 내 인생에 내가 즐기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그것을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거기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한편으로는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참 불쌍하고 슬픈 사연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것이 잘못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근본적으로 우리 인생에 참된 행복이 뭔지를 알지 못하고 그리고 내 인생이 마지막에 가야 할 곳이 어딘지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시작과 종착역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방황하는 인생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듣기는 좋아 보이는 이 버킷리스트가 실제로는 우리 인생의 참된 가치와 목적을 알아야 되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다. 그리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그냥 이 세상에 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우리 인생이 그냥 태어난 대로 살다가 죽으면 그뿐이지 뭐 라고 생각한다면 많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한 번은 죽는데 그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고 싶은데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인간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찾는 게 뭡니까? 굿을 하거나 뭐 또는 어떤 종교를 찾거나 선행을 하거나 나름대로의 노력을 해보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열심히 과학과 공부를 해서 지식을 쌓으면 되는 줄 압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게 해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예수라는 그 이름을 오늘 이 시대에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성탄절 예수님이 나신 날이라는 것 정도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은 삼십 대, 사십 대 정도 되신 분들은 어릴 때 한 번쯤 교회를 다 가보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에 대해서는 충분히 또는 조금이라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실망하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첫 번째, 내게 와닿지 않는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믿는 사람들 때문에 실망한 경우도 있고, 뉴스나 또 신문이나 여러 방송 매체를 통해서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소식들을 많이 듣게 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와 연결성이 없을 때 예수님과의 관계성은 없어지는 것이죠. 그렇지만 오늘 누군가를 통해서 오늘 이곳에 여러분들이 왔습니다. 교회라는 곳에 왔어요. 옆 사람에게 말해줄까요? 여기는 교회입니다. 막 한 시간 동안 말씀 전하더니 막 눈 감고 있더니 그 다음부터 다 헌금하고 돈 가지고 다 예, 챙겨버리고 다 우린 집으로 가고 뭐지? 예, 이런 경우들도 있었죠.
여러분, 예수님은 몸으로 이 땅에 와 우리를 만나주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은 이 말씀입니다. 현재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첫 번째는 뭐다? 말씀, 다시 말해서 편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낸 편지와 같습니다. 아멘. 네. 성경 말씀은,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됐다고 말씀했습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성령께서 그들을 통해서 그들이 아는 지식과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기록한 것이 성경입니다. 그리고 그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편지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방법은 첫 번째는 성경 말씀을 읽음 통해서 압니다. 여러분, 벤허라는 영화가 근래에도 또 뭐 리메이크 됐나요? 이 벤허라는 영화가 가끔 나오기도 하는데 벤허라는 영화는 굉장히 오래된 영화죠. 이 벤허라는 영화를 만든 사람들도 원래는 기독교의 거짓, 예수가 거짓이다. 그러면서 그 증명을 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그리고 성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가 깨달았던 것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그리고 성경 속에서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시작했던 그들의 시작점이 나중에는 예수님을 인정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영화를 통해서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만들게 되는 거죠. 시작과 끝이 전혀 다르게 됐던 것이죠. 통해서 간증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됐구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그 사람처럼 기도하거나 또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월급을 타는 날은 굉장히 행복하죠. 그러나 타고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짜증나죠. 실망스럽고. 왜? 쥐꼬리만큼 타고. 네. 들어오는 속도보다 나가는 속도. 들어오는 데는 한 달 걸리는데 나가는 속도는 네. 들어오자마자 다 사라져버리죠. 연기 사라지대. 네. 들어오는 속도로 있어도 나가는 속도는 없다. 네. 들어오는 데는 한 달 걸리는데 나가는 데는 일 초도 나갈 수 있고, 요즘에 인터넷에 돼가지고 그냥 다 뜯어 먹어버려요. 그냥 카드에서 가져가 버리고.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살아보니까, 예, 저도 오래 살진 않았어요. 예, 오십여 년 살았어요. 살아보니까 내게 없어요, 내게. 어떤 사람이 핸드폰에 자기 아내를 내 거 이렇게 사는데 내게 아니에요. 예.
누군지 모르겠지만 얼마나 좋고 친근한 뱀입니까? 그런데 예, 내게 없어요. 세상을 살아가 보니까 주인이 따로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주인의 결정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내가 누군지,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내가 이 세상을 살고 난 뒤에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철학적인 이 질문은 여러분 적어도 여러분들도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어린아이라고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저기서 장난치고 먹는 것만 탐하고 예, 늘 다투는 아이들 같아도 인생을 고민하는 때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보니까 그래도 다 이십 대 이상의 오신 분들을 보니까 나름대로 인생에 고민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여러분들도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도 아마 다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 곳에 귀가 막혀 있더라고요. 모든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서 딱 귀가 막혀 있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귀가 막혀 있더라고요. 들으려고도 안 해요. 어머니가 말씀하시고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전도사님이 말씀하시고 형님이 말씀하고 주변에 있는 여러 사람들이 말해도 나는 모든 사람들의 말을 귀를 기울여 봤는데 딱 하나는 안 듣고 있더라고요. 이상하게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을 안 듣고 있더라고요. 어느 날 하나님 그 귀를 열어주시는데 그것은 귀로 들린 것도 아니고 눈으로 보인 것도 아니지만 그러나 이 성경 말씀을 그동안 그래도 읽어봤고 들어봤던 것들이 기억에 남아있어서 그냥 있었는데 그랑 그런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순간에 이 성경 말씀과 예수님에 대한 역사가 사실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순신이 이 땅에 실제로 있었다는 사실을 믿으면서 왜 예수님은 실제로 계셨다는 것을 믿지 않을까요? 부처가 한 말은 기록해서 사람들이 중얼중얼 거리면서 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별로 관심을 갖지 않을까요? 적어도 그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거짓말 없이 살아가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 말씀은 거짓이 아니라 보다 진리입니다. 우리는 관심이 없잖아요. 내 인생이 어디로 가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디에 가야 되는지에 대한 관심이 없잖아요. 우리의 관심은 뭡니까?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성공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것이냐, 어떻게 해서 내가 버킷리스트를 작성해서 내 삶을 누리고 즐길 것이냐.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전부라고 생각하니까.
마치 하루살이에게는 내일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내일이 있는데 그 사람, 그 하루살이는 내일이라는 세계가 없는 것처럼, 마치 우리는 영원한 천국이나 죽음 이후의 세계가 없는 것이야, 죽으면 끝이야 라고 생각하는 하루살이 같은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답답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직접 오셔서, 그래서 우리에게 자기 자신이 십자가를 치시면서 몸으로, 그리고 피를 흘리심으로, 채찍에 맞으심으로, 온몸이 찢기심으로 죽으시고, 그리고 심지어 제자들에게 부활하셔서까지 자신을 증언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처절하게 예수님은 우리 인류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이 있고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으로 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심어주기 위해서 노력하셨습니다. 진짜로 행복한 사람은 뭐가 있는 사람? 천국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천국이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삶 속에 이 세상이 전부입니까? 내 인생이 여기가 전부라면, 그래서 마치 오늘 예, 파티에 간 사람처럼 그 순간은 파티에 가서 즐길지 모르지만 파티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순간 그 인생은 현실로 돌아오는 것이죠. 파티만이 인생 전부라고 생각하면 어리석은 것처럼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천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을 소유한 사람에게, 천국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데 한번 따라해볼까요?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맛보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된 삶을 산다. 그러려면 예수님은요, 인격적인 분이셔요. 여러분, 인격, 젠틀한 인격적인 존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알아서 나 자신에게 와서 내 인생에 간섭합니까? 그렇지 않겠죠. 우리가 초청하고 영접해서 우리의 삶 속에 도움을 주시기를 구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움을 줄 수가 없어요. 강도 같은 존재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초청해야 들어와요? 몇 월 며칠 꼭 와주십시오. 돈을 쌓아놓겠습니다. 그렇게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잠든 사이에, 내가 집을 비운 사이에, 내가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해서 우리 인생을 도둑질하는 것이죠. 나의 뜻과 상관없이 자기 뜻대로 와서 때로는 우리를 위협하고 묶어놓고 해치면서 빼앗아가는 존재가 강도라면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철저하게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대우할 때 그분이 우리를 돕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질서를 지으시고 그 인격의 원인, 우리가 인격의 존재로 지어졌는데 그 우리의 인격을 만드신 분이 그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행복을 소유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행복은요, 내가 버킷리스트를 가지고 누린다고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것도 하고 난 뒤에 허무하고 슬플 수가 있어요. 행복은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행복해서 모든 것이 행복한 것입니다. 내가 행복할 때 그냥 라면 하나를 끓여 먹어도 행복하고, 내가 행복할 때 이, 이 겨울에 햇빛 아래 겨울이지만 따뜻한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내가 행복할 때 모든 것이 행복해지는 것이지, 그것을 받아서 내가 행복해진다라는 것은 참 슬픈 일이고 그 인생이 하나님 주신 인생이 아닙니다. 이 땅과 영원한 천국까지 소유하는 행복을 소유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면, 그러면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무엇을 원하는데, 원하든지 그대로 내가 시행하겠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가 예수님을 소유해 주기를 원하세요. 이 세상의 땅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소유하기를 원하지만 그것이 소유가 되지 않지만 주님은 다릅니다. 제발 날 좀 소유해라. 나도 너를 소유하고 우리가 같이 함께하자. 예수님의 행복이십니다.